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 하, 여러분, 오늘은 어, 탄저병, 어, 썩은병, 연작 확실히 잡고 다수확을 하는 어, 풍산 음, 바이오 세라믹을 여러분들한테 에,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풍산 게르마늄은요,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살포, 어, 하는 것과, 아, 또, 어, 물에, 에, 타서 뿌리는, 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풍산 게르마늄은 여러분들, 어, 약, 어, 이 토양 개량제입니다. 어, 토양 개량제인데, 어, 농약 없이 탄저병 및 모든 병충해를 확실히 예방합니다. 그 다음에 일 회 살포로 오 년간, 아, 비호 약효가 지속되고요. 아, 그 다음에 각종 그 원예, 에, 에, 또, 어, 농작물이 신선도와 맛과 향이 에, 굉장히 착색이 우수합니다. 어, 그 다음에 연작 장애, 염류장애, 생리장애, 중금속 제거에 에, 탁월하고요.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지금, 어, 십일월, 십이월 초까지 어, 비대로 다수확 정부 보조, 어, 지자체에서 받고 있는데, 아, 이 정부 보조 사업을 하고 있고요. 현재 중국과, 아, 동남아시아로, 어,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 어, 풍산 게르마늄은 어디에, 에, 신청을 하느냐? 아, 여러분들 유튜브, 어, 달구네 농장 임실로 들어가 보시면, 아, 이렇게 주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어, 여러분들, 에, 전화 주시면은요, 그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아, 한 팔레트가 오십 포입니다. 아, 이 한 포에 이십 킬로그램에, 에, 이십 평을 뿌릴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오십 포가 한 팔레트인데 한 포에 삼만 원씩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한 팔레트 주문하시면은 이 풍산 게르마늄을, 어, 또 이렇게 두 포를, 에, 서비스로 드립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음, 올 아, 지금 이제 에, 다 과일 또 토양, 토양 어, 개량제를 어, 지금 뿌릴 시기인데요. 어, 풍산 게르마늄 어, 여러분들 어, 이렇게 많이 뿌리시고 다수확, 아, 또 이렇게 그 탄저병 예방, 아, 모든 병충해 에, 이렇게 에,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에, 부탁을 드립니다. 아, 여러분, 어, 안녕히 계세요. 설까치.